23년 1월 5일 목요일 저녁 8시 넘은 시간이고요. 여기는 현지 시각이고요. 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의 수도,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의 앞에 저쪽 너머가 왕궁 방향입니다. 왕궁에서 조금 위로 올라오는 여기 리버사이드라고 하나요? 그 시기 쪽이고요. 여기에는 보트 타는, 페리호 타는 그런 장소군요. 가격 한번 볼까요? 5시 반에 sunset tour, sunset cruise가 5시 반에서 6시 반 사이, night cruise가 있구나. 1시간짜리. 가격은요? 크루즈만 하면은 위에 sunset cruise 5달러, 저녁 먹으면은 15달러 있고요. 밑에 night cruise는 밥 없죠. 네, 외국인 대상 5달러, 외국인 대상이니까 여기 현지인은 다르다는 얘기지. Silk Island cruise half day tour, 네, 반나절이고요. 25달러, 점심까지 먹으면 35달러 이렇게 되어 있군요. 여기 티켓 부스입니다. 똑같은 내용들 적혀 있고요. 이런 종류의 현지인들도 타겠죠? 물론 가격 다를 겁니다. 제가 알기로 현지인하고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하고는 다 달라요, 가격이. 내려가는데 길이 가파릅니다. 주의해야 될 것 같고, 앞에 여기가 지금 톤레삽 강일 거고, 저기 섬처럼 보이는 저기 튀어나온 저쪽 동네 너머에 있는 게 메콩강이고, 요 끝에서 만날 겁니다. 여기는 선착장이고요. 배들이 많습니다. 일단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이 녀석 하나만 보이는데, 여기 딱 건너편에는 금방 제가 한 바퀴 둘러보고 왔던 프놈펜 야시장 있고요. 옷가지들, 액세서리들, 그리고 먹을거리들 잔뜩 있습니다. Street food 많고요. 이쪽 강가 쪽으로는 선착장에 배들 정박되어 있는 것들 볼 수가 있습니다. 제법 배들이 많습니다. 보면은요. 오, 저쪽에도 선착장, 바람도 시원하게 분다. 좀 더웠는데 시원합니다. 여기 선착장 배. 저기도 조금 요거는 앤틱한데요, 배가. <laughs> 덩치는 큰데 좀 앤틱합니다. 네, 캐리비안 해적이 나올 듯한 그런 느낌. <laughs> 네, 또 옆에 고양이 한 마리, 또 아가씨가 앉아가지고 열심히 스마트폰 하고 계시네요. 칼스버거, 저 눈이 익습니다. 불꽃놀이 할 때 강 건너편에 있던 그 큰 광고판, 저기 거대한 호텔, 네, 럭셔리 호텔. 네, 톤레삽강과 메콩강이 만나는 리버사이드 합류 지점이고요.
벤치도 있네요. 매뉴라이프. 아마 매뉴라이프 저거 알리앙스처럼 보험회사지 싶어요. <laughs> 보험회사. 여기도 크루즈 역시 있죠. 한번 볼까요? 이 녀석도 Set for cruise in front of a night market. 그렇죠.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 보아하니. Sunset cruise는 역시 5달러 하는, 여기는 5달러인데 음료수를 주네. 그 시간은 저렇고요. Night cruise는 역시 5달러에 드링크 주고, 실크 아일랜드, 저기가 실크 아일랜드 모양이다. 크루즈는 25달러 하면은 드링크 주고, 밥은 안 주는 작은 사이즈 배인 모양입니다. Night market trip delighted. 밑에 전화번호 있고요. 밑에 직원도 계시고요. 롤러블레이드 타고 가는 아가씨. 무슨 건물일까? 무슨 설비실, 정비실 이런 종류 같다. 기계실, 그죠? 이렇게 해서 리버사이드, 아우, 분위기 좋다. 강 걷는 사람들, 외국인들. 오늘은 차가 적습니다. 분위기는 좋고요. 그러니까 또 일본 국기가 왜 나오냐? <laughs> 여기 또 네. The Project for Flood Protection and Drainage Improvement. 홍수, 가뭄 예방을 위한 네, 그 개발 사업. In the municipality of Phnom Penh, Phase Second. Japan's Grant Aid Project. 일본이 지원했군요. 2007년 10월에서 2010년 3월까지. 네, 그 관련 정비 사업을 일본에서 지원했답니다. 아마 이 결과물이겠죠? 아까 조금 old하고 antique했던 배들, 큰 배, 그리고 옆에 배들까지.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애기들도 뛰어다니고요. 우리 롤러블레이드 아가씨. 모델해도 되겠다. 키 정말 커요. <laughs> 키 180 대신 170 넘을 것 같아. 연인들 많이 오고요. 네, 그렇습니다.